안녕하세요. 재경다육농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화분, 빈 화분이 너무 많아서 원가 이하로 방송할 예정이고요. 방송은 내일 저녁, 금요일날 저녁 8시에 특가로, 초특가죠. 초특가로 엄청 저렴이 판매할 예정입니다. 정말 이래도 되나 할 정도로 가격을 착하게, 엄청 착하게 드릴 거고요. 이왕이면 세트 세트 다 맞췄거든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지금 여기는 전쟁터입니다. 전쟁터인 이유가 뭐냐면 보시면 이렇게 밑에 화분 여기 있는 전체 지금 현재 저기 비닐포대 보이시죠? 저기도 현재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3층 전체 100평을 전부 지금 그 화분을 다 털고 있는 상황이에요. 흙을 다 교체를 하면서 이렇게 뿔분 작업을 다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화분을 100평 전체를 화분을 다 드러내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중고 화분해서 엄청 저렴이 드릴 예정입니다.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왕이면 다 한 개보다는 두 개, 세 개 세트가 나란히 놨을 때 예쁘거든요. 그래서 세트로 다 이렇게 낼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선별을 하고 있어요. 선별을 하고 있는데 한꺼번에 다 내지는 않을 거고요. 차츰차츰 조금 조금씩 이렇게 해서 그렇게 낼 예정입니다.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개당 5,000원 이런 식으로 엄청 저렴이 낼 거고요. 아직 가격은 정확히 정해지진 않았지만 이런 식으로 하여튼 엄청 저렴이 낼 예정이니까요. 화분에 관심 있으신 분들 영상 한번 봐주시고 그 다음에 금요일날 저녁 8시에 들어오셔서 많은 찐꽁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얘네들만 있는 게 아니고 살짝 그 개인 공방분 화분 아직 저희가 씻지를 못했어요. 지금 다 씻어서 햇볕 소독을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씻어서 햇볕 소독한 다음에 내일 저녁에 저녁 8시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